안녕하십니까, 이재필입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 어, 시황에 대해서 올려드리는 날이죠. 제가 매주 이 수요일하고 일요일날 영상을 올려드리는데요. 이번 주 수요일도 영상을, 일요일 거는 제가 그냥 어, 직원들 출근 안 하니까 제가 직접 올려드리고, 수요일 거 종목에 대한 거는 이토마토 쪽에다 보내는데요. 지난주 수요일 날 영상을 보내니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토마토 티비에 올리고 잠깐 올리고 어, 여, 저 채널에다 올리면 안 되겠냐고 그러길래 뭐 그냥 그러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까지도 수요일 날 보냈던 영상이 안 올라와요. 자, 이거 뭐, 어, 제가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어, 이 토마토 측에서 그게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 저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되겠죠. 이 토마토를 선택을 하든가 아니면 제 유튜브 채널을 하든가 둘 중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제 유튜브 채널 같은 경우는 어, 지인들을 위해서 만든 채널이에요. 그래서 어, 좀 애착이 있습니다. 제가 그 가끔 이상한 얘기, 쓸데없는 이상한 얘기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꼴보기 싫은 거는 맞지만요. 하여튼 그래서 음, 될 수 있으면 둘 다 어, 이렇게 올려드리는 방향으로 하고요. 그게 안 된다라면 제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이토마토에서 끝까지 안 된다라고, 뭐 그게 저보고 어, 네가 올리는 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토마토를 그만두고 유튜브만 하든가, 아니면 유튜브는 잠깐 쉬고 이토마토 저 티비 방송 출연하고 이토마토 전문가를 하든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일단 좀 봐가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부터 간략하게 좀 짚어보면, 음, 음, 자, 지난주에 미국 시장은 저 좀 빠졌죠. 마지막 날 금요일 날 미국 시장은 다우가 한 저 다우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오사 퍼센트 정도 하락, 나스닥이 어, 일 점 육삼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 미국 시장 쪽은 조금 신경이 쓰이는 모습이에요. 자, 미국 시장이 이렇게 두들겨 맞은 거는 이게, 어, 좀 역설입니다. 어, 이 고용지표가 되게 잘 나왔어요. 고용지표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이 고용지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십이월 달에 고용지표를 보시면 여기, 자, 요게 금요일 저녁에 나온 거예요. 자, 이십오만 육천 건이 나왔죠. 어, 비농업 일자리가 이십오만 육천 건이 나왔습니다. 아, 조금 올려놓고 볼까요? 보기 좋게.
자, 비농업 일자리가 어, 이렇게 이십오만 육천 건이 나오고, 자, 그리고 어, 실업률은 좀 떨어졌습니다. 사 점 일 퍼센트로 조금 떨어졌고, 자, 뭐 시간당 임금 뭐 요런 것들은 조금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그렇게 크게 뭐 신경 쓸 부분은 아닙니다. 자, 이 일자리가 많이 늘었다라는 건 좋은 거잖아요. 어, 시장에 플러스로 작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번에는 마이너스로 작용한 거죠. 자, 뭐 그런 얘기들 작년에 한참 했었죠. Bad is good, good is bad. 뭐 이런 얘기들을 한참 했었는데 연준의 금리 때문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일자리가 이렇게 많이 확 늘어나게 되면요. 자, 요거는 어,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안 그래도 최근 들어서 뭐 조금 금리 인하를 많이 못할 것이다 이런 예상들이 있죠. 연준 저 인사들도 마찬가지 금리 인하 끝났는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일단 뭐 비농업 일자리가 어, 고용지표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요게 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 인하를 못할 것이다. 그러면서 시장이 어, 조금 저렇게 세게 좀 두들겨 맞은 겁니다. 자, 근데 음, 이 부분도 이 부분이지만 이건 표면적으로 나온 이유고, 자, 지금 이제 저 이유는 그런 것 같아요. 트럼프 취임이 지금 팔 일 남았습니다. 이제. 자, 다음 주 월요일 일월 이십일이면 트럼프가 취임하게 되는데 지금 막 얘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좀 요것들을 좀 챙겨봐야 될 것 같은데, 이 트럼프 취임에서 워낙 불확, 불확실성이 큰 사람이니까 어디로 튈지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런 부분들이 시장을 좀 이렇게 억누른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뭘 체크해야 될지는 조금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요. 기술적으로는 조금 신경 쓰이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다우지수를 보게 되면 지금 이런 모습이 뭐 거의 작년에는 안 나왔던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어, 이십, 육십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백이십이 평선을 이탈했어요, 다우가. 자, 작년에는 이런 적이 없었죠. 자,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왔지만 작년 사월 달에 뭐 그전에는 예, 계속 쭉 뭐 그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이십, 육십 데드 크로스는 나왔는데 백이십이 평선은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선 백이십이 평선을 살짝 깼지만 요 전에 어, 이십, 육십 골든 크로스가 발생돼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부분이었고, 자, 이때도 마찬가지 백이십이 평선을 이탈했는데 이십 선이 육십 선 위에 있는 모습이었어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는 어, 평온한 모습들, 좋은 모습들을 계속 이어갔죠. 육십일 이평선을 지지로 해서 자, 이렇게 올라왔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때, 음, 쭉 빠지면서 이 육십이 평선을 이탈해버렸고, 급기야는 말씀드렸듯이 이 이십, 육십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백이십이 평선까지 이탈해버리는, 최근 들어서 뭐 작년에는 못 본 모습이 시장에 나왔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자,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보게 되면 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 여기 백이십이 평선 위에 있죠. 근데 데드 크로스는 좀 있으면 날 겁니다. 이십, 육십 데드 크로스는 아직까지는 안 났는데 좀 있으면 날 것 같고, 자, 아직까지는, 어, 이 부분을 조금 지켜준다라면 괜찮은 모습이에요. 자, 나스닥 시장 역시 마찬가지 지금 육십이 평선을 조금 이탈하는데 다우하고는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 영향을 많이 주는 거는 나스닥 시장이 영향을 많이 주죠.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트럼프가 취임이 팔 일 남으면서 시장의 걱정이 좀 많아졌어요. 첫 번째, 어, 저 연준이 금리 인하를 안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어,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거죠. 물가가 무서운 거예요. 물가가. 자, 이 트럼프의 정책은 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비농업 일자리가 저렇게 늘었는데 트럼프 정책 중에 하나가 불법 이민자들 쫓아낸다 이런 거잖아요. 자, 이거 이민자들이 낮은 급여로 저 돈, 저 작은 돈을 받으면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어, 이민자들을 그냥 확 쫓아내버리면 임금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보편관세 관련해 갖고 트럼프가 며칠 전에는 뭐 경제 비상사태를 저 지금 선포할 수 있다 막 그러면서 이게 경제 비상사태, 이게 천구백칠십 몇 년도에 만들어진 법이래요. 자, 비상사태 하에서는 대통령의 권한이 굉장히 많이, 어, 넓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법을 천구백칠십 년대에 만들어 놨습니다. 참 우리나라 법도 제대로 모르는데 미국 법은 다 알아야 되고 참 피곤하죠. 어, 주식 투자가 원래 이렇게 좀 피곤합니다. 자, 요런 부분에 대한 우려감도 있고요. 이 보편관세가 현실화되게 될 경우에는, 그쵸? 이거는 미국의 물가를 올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연준이 금리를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렸었죠. 확 올려갖고 겨우 인플레이션을 잡혔나 싶은 그런 상황인데, 이런 걸로 인해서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요, 굉장히 머리 아파질 수 있습니다. 미국, 미국 시장 굉장히 머리 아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 취임 팔 일을 앞두고, 어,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많아요. 요런 부분도 체크를 해야 될 거고, 또 그런 얘기도 하죠. 트럼프가 그린란드, 자, 그린란드하고 그다음 파나마 운하 관련된 얘기도 합니다. 파나마 운하 관련된 얘기도 하는데, 자, 요거는 어, 이 그린란드 같은 경우는 저 미국이 그렇게 뭐 얘기할 부분이 아니에요. 자, 왜냐하면 이거는 지금 덴마크 영토입니다. 덴마크 영토인데 예전에 이 그린란드가 저 미국이 요렇게 있으면요, 그 위에 캐나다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섬인데, 자, 이게 어, 섬 중에 가장 큰 섬일 거예요, 아마 그린란드가. 우리가 흔히 대륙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호주 대륙을 기준으로 호주보다 어, 작으면 그건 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호주를 우리 대륙이다라고도 얘기를 하죠. 자, 근데 이 미국 이 위에 있는 건데 이건 원래 원래는 거기 원주민들이 있던 그런 땅이었어요. 근데 되게 막 다 빙하로 덮여 있고 척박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사람이 많이 살진 않았습니다. 근데 과거에 어, 저 천칠백 년대인가 하여튼 옛날에요. 이 대, 저 스웨덴 사람들이 이쪽으로 이주를 일부 해왔어요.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우리는 스웨덴 국왕을 신봉한다 막 그러면서 이 스웨덴이 그래 그러면 그 섬은 우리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근데 그 이후로 이 스웨덴 사람들은 다 사라졌어요. 다 뭐 그 척박한 환경에서 적응을 못하고 살아나서 저 다 없어져서 여기 있던 원주민들만 사는 나라입니다. 근데 이걸 핑계로 해갖고 지금 이걸 구실로 해갖고 지금 덴마크령이 돼 있는 거예요. 자, 이 땅은 누구 땅도 아니고 원래 엄격히 따지면 이, 이 나라 원주민들 땅이죠. 자, 근데 이게 군사적으로도 되게 좀 중요하죠. 왜냐하면 뭐 유럽 쪽이나 다른 뭐 저 중국이 또 이쪽에 또 눈독을 들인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미국 바로 위에 있는 땅에서 어 뭐 저 러시아나 중국이 영향력을 확대하게 된다라면 요 캐나다가 여기 있고 미국이 여기 있죠. 이건 떨어져 있는 겁니다. 섬이니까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상당히 골치 아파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그린란드의 그 지구, 지구 온난화 때문에 여기 영구동토층이 있는데요. 빙하가 있는데 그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녹아내린다 그래요. 그렇게 되면 이쪽에 희토류나 뭐 이런 것들, 자원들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있을 걸로 추정이 되니까 그걸 눈독을 들이는 걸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가. 그리고 파나마 운하 관련해 갖고 이쪽에는 뭐 저 군사력인 그런 부분들을 행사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파나마 역시 마찬가지 저 군사력을 쓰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트럼프는 어쨌거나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파나마에 군사력을 쓰지 않겠다는 얘기를 나는 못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쓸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 파나마 운하가 참 저 이것도 조금 논란이 좀 있는 게 뭐냐면요. 과거에 이 저 파나마 운하는 그거죠. 이쪽에 음 저 북아메리카가 있고 뭐 요렇게 돼갖고 굉장히 좁게 막 요렇게 돼서 이쪽에 이렇게 남아메리카가 요렇게 있죠. 남아메리카 요렇게 있는데 여길 뚫어 놓은 거예요. 근데 미국이 어 이거 연결되는 부분을 뚫어 놓, 뚫어서 운하로 하는 건데 미국이 이걸 만들었습니다. 이 저 파나마 기술로는 안 돼서 미국이 그때 당시에 원래 프랑스가 이쪽을 하려고 그랬는데 프랑스는 도저히 이게 산, 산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운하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도저히 안 되고 미국이 이걸 만들었는데 그때 어 천구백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이거는 미국이 만들어서 미국이 관리했던 거예요. 근데 카터 대통령 때 선의였죠. 선의로 야, 뭐 이거 사실 파나마 땅에 있는 건데 우리가 뭐 남 다른 국가 영토에 계속 영향력을 행사해서 되겠느냐. 그러면서 이 카터가 구십구 년까지 하고 돌려주는 걸로 어 그렇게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이 파나마가 관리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 미국이 어 저 군사적인 침공을 전혀 안 할 거다라고 보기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부시 대통령 때, 아버지 부시 때요. 아들 부시, 아버지 부시가 있는데 아버지 부시 때 그때 실제로 이 파나마에 그 저 수반이 있었어요. 그 대통령이 있는데 그 위에서 군림하던 군부의 수장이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좀 삐딱하게 나오니까 아버지 부시 때 쳐들어가서 이 수반을 잡아서 미국으로 이렇게 저 끌고 갔어요. 체포를 해, 했습니다. 그런 적이 있어요. 실제로 그때 당시에 투입된 미군이 이만 몇천 명 정도 됩니다. 그랬던 전례가 있기 때문에 안, 저 안 한다 이렇게 단언할 수도 없어요. 군사력 사용을 안 한다라고 단언할 수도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파나마도 조금 그런 게 미국 입장에선 그냥 도, 둘 수는 없는 게 이게 뭐냐 하면요. 파나마로 저 지배권이 넘어가고 난 다음에 이 파나마 운하 뭐 요렇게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요렇게 좁게 돼 있잖아요. 자, 근데 요렇게 있는데 이쪽 끝에 하고 이쪽 끝에 하고 항구가 있는데 그게 중국이 관리합니다. 중국이 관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운하 같은 경우는 뭐 저 돌아다니는 상선도 마찬가지고요. 저 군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태평양, 대서양 이렇게 있는데 태평양 함대, 대서양 함대가 있죠. 여기서 이 운하를 따라서 이렇게 운행을 하는데 아니면 이 남아메리카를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니까요. 자, 운항을 하는데 중국에서 거, 중국이 그 항구에서 뻔히 보고 있으면 아, 얘네들 군함이 요렇게 이동하네, 요렇게 이동하네, 이런 거 군사적인 정보들 이런 것들이 중국에 굉장히 중국이 파악하기, 파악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자, 그리고 이걸 봉쇄해버리면 굉장히 피곤해질 수 있죠, 미국이. 군함들도 이렇게 다 돌아가야 되니까. 자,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트럼프가 파나마 운하, 그다음 그린란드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저 국제정세에 뭐 관세, 최소한 관세라도 막 때리려고 그럴 거고요. 군사적인 침공 이런 것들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시장은 눈치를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말씀드렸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우리나라 시장 원달러 환율이 또 십이 원이나 급등을 했습니다. 요건 달러 인덱스가 보니까 백구가 넘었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야, 천사백칠십이 원이니까 진짜 굉장히 고공행진이에요. 자, 이 원달러 환율이 불안하게 움직이면 외국인들은 또, 어, 우리나라 시장에서 한 오 일 정도 연속으로 매수가 들어왔었는데요. 현물 시장에서, 코스피 시장에서 오 일 정도 요렇게 연속 매수를 했죠. 자, 근데 이 환시가 불안하게 움직이면 뭐 삼십팔억 정도 금요일은 매도했는데 크진 않으니까요. 환시가 불안하게 움직이면 외국인, 외국인들 이제 자금 조금 들어오나 싶던 것들이 요런 것들이 또 좀 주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달러 환율 동향도 잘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굉장히 많아요. 지금 막 이게 얽히고 설키고 꼬여서 차라리 그쵸? 어, 우리나라 정치, 우리나라는 이 정치 상황이 그나마 조금 좀 저 안정돼 갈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됐기 때문에 그나마 최근 들어서 원달러 환율도 조금 떨어지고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그리고 지수, 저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도 좀 많이 올라왔죠. 자, 지금 월요일 날 봐야 될 부분들은 이 부분일 것 같아요. 자, 지금 육십이평선 위에서 지금 주가가 형성돼 있습니다. 근데 미국 시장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이거 월요일 날 이거 지킨다라고 장담 지키고 위에서 출발한다라고 장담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아침에 출발을 이 육십이평선 한 이천사백구십구 포인트 정도 되죠. 이게 지금이, 어, 육십이평선이 이천사백구십구 포인트고, 자, 뭐 하루에 한 이 포인트 정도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월요일 되면, 어, 이천사백구십칠 포인트나 그쯤 되겠죠. 그거 조금 아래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음, 이 육십이평선을 지켜주는지 그 부분을 좀 잘 보셔야 되고, 만약에 갭으로 좀 두들겨 맞아서 시작해서 이 육십이평선 아래에서 시작을 한다라면 내일, 어, 장중에 좀 돌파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이십이평선 자체가 코스피는 강하게 올라오고 있죠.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좀 지지선 역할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최상의 시나리오는 육십이평선을, 어, 좀 위에서 이렇게 시작해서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지켜주는 게 최상의 시나리오고요. 그 다음 육십이평선 깨고 시작해버리면 요건 변동성으로 조금 이어질 수 있어요. 뭐 한 이십이평선 지지 테스트하는 구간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음, 지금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 지수 자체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섹터별로는 굉장히 빠르게 순환매가 돌고 있으니까요. 쫓아가서는 안 됩니다. 쫓아가서는 곤란하고, 뭐 지난주에도 아마 좀 말씀을 드렸었나요? 드렸었던 것 같기도 한데 에이아이하고 관련되는 쪽 봐야 됩니다. 에이아이에서 파생될 쪽, 뭐 그쪽이 에이아이 뭐 반도체 쪽도 있을 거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쪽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로봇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디지털 헬스케어 이런 부분들도 있을 텐데, 하여튼 올해는 에이아이하고 관련있는 쪽, 그런 쪽에 머물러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 어느 정도 수익을 좀 얻을 수 있고, 또 뭐 시장이 조금 받쳐준다라면 굉장히 큰 수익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시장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조금 덜 좋다고 하더라도 뭐 폭락하는 시장, 그런 장에선 장사가 없겠지만요. 어느 정도만, 어, 받쳐주는 시장이다라면 이런 쪽에서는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어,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